걸 수 있고 요즘 무빙이 너무 좋기 때문에 무릎 선수가 그런 흐름을 끊어주기 위해서 나왔는데 지금 피냐 선수는 그걸 상회하는 기세를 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게 오늘은 버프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피냐의 기세, 그 버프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데 무릎 선수가 보여준 최근의 대회에서의 마, 무지막지한 그 굉장한 실력들, 사실 이 부분 자체에 대한 견제 있는 대단해서 이 팽이 드디어 나왔어요.
아, 그래도 허브를 최대한 통제해줄 수 있는 좁은 맵이 나왔습니다. 페이트가 규모가 넓은 맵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마스터 레이븐 입장에서 오히려 더 웨이브 대시를 하면서 붙을 거예요.
자, 과연 무릎 선수가 여기서 흐름을 반전시킬 수 있을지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하지만 무릎 선수는 최대한 안전한 기술들을 토대로 싸울 거거든요.
자, 한 차례 서로의 데이터를 누적시켜봅니다.
커버.
아, 뒤로 빠지면서 지금 지켜봤죠. 뭔가 내밀면 때리려고.
상단 맞고 제기차기 노래 받고요.
여기에서 일단 하단을 가장 리스크가 없는 쪽으로 노려야 돼요.
자, 어퍼도 노려봤고 원원.
와! 이 backdash에서 반응해주는 원투가 너무 좋습니다.
잼 버틴 거 때렸어.
무릎 선수가.
자, 뒤쪽 제기차기.
뒤로 빠지고. 근데 이게 나중에 와! 이런 공간을 다 들어가면 거의 끝납니다. 시선다 끝납니다.
자, 무릎 선수 벽
끝났다, 끝났다.
이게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딱
자, 어퍼 빠진 커버. 그 움직임 자체로 상대방 흘려냈어요.
아, 그리고 나중에 저 띄우려고 하는 건 길게 때리면 되고요. 왼어퍼도 막혀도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선택지예요.
자, 근데 이거 흘렸던 피냐가
아, 이게 말의 스택이 이렇게 좋아.
어, 말했을 때 저기 좀.
자, 벽 살짝 몰아봅니다.
흘려져가지고.
저 질체를 막냐 흘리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데미지 주고 이지 걸겠죠?
자, 한 차례 가드 붙여봤던 무릎 선수인데요.
카운터 노려요. 카운터 노려요. 그리고 전진성이 있기 때문에 허브로 빠져도 가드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지금 전진성을 최대한 노려주는데 저렇게 느린 기술이 나오면 무릎 선수는 또 카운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상단, 중단 그리고 막아내고 있는 양 선수인데요.
아니 이거 무슨 약간 복싱 경기를 보는 것 같이 찌르고 있죠?
제기차기.
디테일 오히려 레이지.
자, one one two.
이건 레이지 가드하는 쪽에 신경을 쓰고 windmill.
와, 카운터에서.
와, 그래도 안 참았죠?
자, 레드 질러봤고요.
커버 각이다, 커버 각이다.
이거 이제 무기가 없어요. 피냐 선수 windmill.
우와! 잘했다, 이거. 아.
자, 이 발을 내밀었던 무릎 선수 틈을 잡아냈던 피냐인데요.
난 재기할 줄 알았는데.
진짜 무빙의 교과서였어요 지금은.
자, 그리고 뒤쪽 잡았고요.
아, 아깝다.
특공 자리가 바뀌어서 피냐 선수는 이런 부분을 이제 팽에게 실어줄 수가 있거든요.
잘한다.
backdash.
카운터 피냐.
이게 허브를 노려주는 무빙인데 지금 다른 쪽에서 카운터가 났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벽 쪽에 압박 피냐인데요.
어 근데 자리가 바뀌면서 이거 벽으로 몰릴 수 있는 피냐라서 이거 방심하면 안 됩니다. 팽이 벽 압박이 좋거든요.
실제로 협박 가자.
그렇죠. 자, 근접 쪽에서의 장점 팽 무릎 보여줄 수 있을지.
하단 짬바를 두 번 더 때려야 돼요. 와!
보여줘요 무릎. 그리고 벽 쪽 살짝 돌려졌는데 다시 한번.
아 근데 벽 돌렸고요. 왼어퍼 진짜 넣을 수 있는 심리가 왼어퍼에서 나오거든요. 왼어퍼.
그리고 가드.
이렇게 되고 레드 뒤돌고.
자, 밀고 갔는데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아, 저 하단을 먹을 뻔 너무 깜짝을 됐어요. 저게 제기차기 있는데.
자, 머리까지 내밀어 봤던 무릎 선수가 세 번째 라운드를 가져갔고요.
어, poking 이건 길게 있는데 약간 약한 길게였기 때문에 이건 받아줄만 했습니다.
자, 언급하신 대로 퍼펙트 한번 질러봤던 무릎 one one two 이후에 제기차기.
One two two. 근데 이런 이런 one one two는 상황이 너무 좋거든요, 팽한테.
자, one, two 이후에 벽쪽이긴
피냐 선수는 좀 불편하고요. 와,
안 봤다 이거 바로 했네.
한데요.
이러면 게이지가 와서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 와!
야, 이거 하단 쪽으로 숙여봤던 무릎.
이거 뜨면 거의 끝납니다. 제기차기 이제 몸으로 밀. 아!
근데 이 하단을 막아내는 피냐가 다시 한번 라운드 스코어를 동점으로 만들어냈어요.
어, 카운터. 자, 이거 벽으로 몰리면 지금 같은 상황이 또 나와요. 말의 이지 셉니다.
자, 언급하신 대로 벽 쪽에 몰아붙여졌던 무릎이에요.
이제 굳으면 windmill 써요. 굳으면 windmill 써요.
어, 존나 잘하는데요?
그리고 피냐의 압박 마지막.
이러면 뒤, 어? 제기차기 붙여줘야 되거든요.
기상, 기상킹 하겠다.
일단 붙이는 작업으로 벽으로 몰아야 되는데 안 참아요.
근데 한대 일도 큰데요.
와, 나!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벽 보내서 이제 한번 걸면.
자, 그리고 체력 절반.
일어나라고 하는데 와! 이러면 스킬을 걸어야 돼요. 스킬을 걸어야 돼요.
자, 무릎 중박 후 세트를 가져가는 피냐입니다.
벽으로 중박. 와, 진짜 피냐 선수의 주력이 진짜 쇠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에는 항상 레드 뿌린다. 의심 안 하고.
끝이 없이 가네요.
네, 말의 레드가 너무 좋긴 해.
음.
자, 언급하신 대로 끝이 없이 가고 있고 다시 한번 일 도트의 승부에서 무릎 선수의 집중력
말의 방금.
음, 갔다 와.
빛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아, 피냐 선수의 기세가 대, 대단하게 이어지고 있어요.
아, 무릎 선수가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었는데 하필이면 레이지 드라이브가 맞는 상황에 벽까지 어렵게 나와요.
화장실? 네. 어.
저 콤보가 진짜 어려운 건데 아, 붙어있을 때의 상황이 아니라 자꾸 벽에서 멀어져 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backdash 무빙으로 끝까지 상황을 봤던 피냐 선수가 조금 스마트했습니다.
자, 무릎 선수를 상대로도 아, 흔들리자 집중력 피냐입니다. 물론 무릎 선수야말로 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다양한 경기력들 저희가 충분히 지켜본 바 있습니다만, 아, 이거 좀 쉽지 않은 상황인 거 확실해요.
네. 무릎 선수는 이렇게 한번 세트의 경기를 읽고 난 뒤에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아마 피냐 선수가 그걸 극도로 경계하고 있을 거예요. 끝까지 방심하지 말자라는 걸 염두에 둘 텐데 무릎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허브를 많이 안 썼거든요. 일부러 좀 안 쓴 것 같아요. 아까도 카운터가 나는 상황도 있었고 강제가드가 되면서 턴을 뺏길 바에는 차라리 허브를 안 쓰면서 더 밀겠다, 이런 쪽에서 카운터가 난 것 같은데 역이용할 수 있는 찬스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과연 아, 이 기대감에 맞게 역시나 무릎 선수가 이 부분 해결해 줄지 다시 한번 이어지는 양 선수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둘 다 무한맵이 좋다고 설명드릴 수 있어요. 허버가 있기 때문에 무빙을 backdash를 막 치듯이 갈 수 있긴 한데 이제 마스터 레이븐이 또 전진 싸움 좋은 기술들을 끌고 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자, 언급하신 대로 무한으로 전진할 것이냐, 아, 뒤쪽으로 본인의 거리를 만들어낼 것인지.
그러니까 이거 허버를 의식하기 때문에 마스터 레이븐이 대시를 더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럴 때 방면장 카운터 한 방 나와도 시원하죠.
자, 중박 이후에 가드. 저, 어허, windmill!
지금 너무 굳었다 이거예요. 어? 가득만 한다. 지금 받아칠 준비를 하는구나. 이지를 걸 명분이 생긴 겁니다.
자, 명분 자체는 그려졌던 피냐인데.
근데 이거 무릎 선수가 지켜보다 보면 한 방 크게 때릴 수 있거든요.
자, 조금 서로 갈가 먹었어요.
이제 질체를 많이 쓸 거라는 걸 의식했던 게 일 세트였기 때문에 여기서 양단파 한번 레이즈에서 맞으면 대박 찬스예요.
거리싸움. 차단 이후에 one two one two.
원투. 어? 선수 잘 때렸고요.
자, 그리고
이러면 거의 양단파 한 대 다
피냐의 기술 다시 한번 두 번째 세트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근데 backdash 넣으면서 계속 일부러 넣어주고 있거든요. 들어가서 대치를 안 해요. 어, 근데 이건 좋습니다. 이러면 날려주고 데미지 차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좋죠. 자, 언급하신 대로 그리고 다시 한번 붙어봤던 무릎인데요.
아, 끊어주고요.
제기차기 하단과 야, 좋아요.
카운터도 노렸네요. 와,
하단 맞고 나서
날려주고 이제 무리하지 않죠. 무릎 선수.
이 정도에서
가서 한번 걸어보고 유리 때리고 와! 이거 확인해서 봤던 건 마스터 레이븐은 상황이 깔리면 끝까지 모르는 이지를 걸어버리기 때문에 무릎 선수는 더 가서 한 번에 강하게 거는 선택을 해줬네요.
자, 무릎 선수도 자, 물러서지 않고 있어요.
와, 딱지 계속 칩니다. Windmill.
자, windmill.
근데 이거 지금 체력이 많은 상황에서 보여주면 타이밍과 패턴을 읽는데 중요한
아, 아, 살짝 그리고 상단 숙여서 피한 이후에
아, 약간 아쉽게 됐습니다. 딜캐. 어? 이거 카운터 날 뻔했습니다. 피냐 진짜 예리한데요?
어, 이거 엄청난 기세와 예리함을 연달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체력 자체는 엇비슷한데 레이지 상태.
원투 딜캐로 들어갔습니다. 아! 오히려 레이지 반대로! 아!
결국 카운터 이후에
야, 피냐 설마 이거 한 라운드만 이기면 지금 세 번 연승이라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를 가져오는 거거든요?
자, 정말 대한민국 팀의 분기점이 될 만한 포인트인데
딜캐.
자, 무릎 살짝 더 뒤쪽에서의 기회를 봅니다.
자, 딜캐 여전히 노려주면서 신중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무릎 선수인데요. 뒤로 빠지고.
자, 다시 한번 거리 벌, 오호, 이거 됐고요.
어. 네, 어, 지금 뭔가 기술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런데 windmill.
Windmill 한 번 더 걸고. 잡기 풀어서 다행이에요. 저 치각이었어요. 카운터.
자,
자, 지금 중단 막는 게 질체 좀 넣어봐도 먹힐 것. 아! 안 끝났어요.
그런데 끝나지 않았어요.
안 끝났어요. 질체 한 번. 질체 한 번.
데미지는 많이 누적이 됐지만
자, 이거 짬발 노릴 수 있어요. 짬발 노리고 흘려주면 거의 레이지 자체를 끝낼 수 있거든요. 질체 들켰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 이거 시간을 충분히 쓰고 있어요.
시간 끌고, 시간. 아, 진짜.
무한맵이거든요.
그래도
내가 부자 부자죠.
아, 잘 끊었는데 여기에서 그러면 마스터 레이븐이 어떤 무기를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죠.
자, 시간을 활용하고자 했던 피냐였습니다만 그 약간의 시간 허용하지 않았던 무릎이에요.
아, 무릎 선수가 좀 감을 잡았거든요. 방금 진체 쓰는 거 피하는 것도 그렇고 중요할 때 그 진체를 못 막겠구나. 지금 하단에 터지는 게임을 무의식에 많이 했거든요.
네, 끊었어요. 그리고
날려주고 달려가서 심리.
자, 이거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게 됐던 무릎이에요.
지금 붙이는 싸움 가죠. 아! 이 상황에서 피냐 선수가 자신의 턴이 불리해지면 이지를 걸기 위해 들어간다. 그러니까 붙일 거라 생각하고 그 다음 턴에 걸었기 때문에 오히려 먼저 걸 턴에 터치를 질렀던 두 번의 심리가 너무 잘 들어갔어요.
비온 뒤 더 단단해지는 무릎. 그에게 내리는 비는 양분으로 삼을 만한 모든 경험치로서 작용을 했어요.
아, 이러면 삼 세트는 다운로드의 시간이거든요. 무릎 선수가 제일 잘하는 게 다운로드예요.
맞아요.
이거 피냐 선수도 큰일 났는데요.
다운로드 속도 자체가 굉장한 이 무릎 선수. 아, 그런데 지금 승자연전 세 개의 매치가 다 풀세트예요.
지금 오늘 이런 한일전 오프라인 매치가 오랜만인 만큼 진짜 명경기 다 보고 가시라는 느낌인데요.
아니, 예. 그렇죠. 아, 정말 명경기가 연달아 속출하고 있어요. 자, 무릎 선수도 카페인에 대한 섭취 자체, 아, 땡길만 하거든요.
그렇죠. 이럴 때일수록 물이나 좀 많이 마셔두면 진짜 신기할 정도로 이성을 잘 찾게 되거든요.
그럼요.
이게 경기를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혼란스러워지는 상황에 그걸 자신을 찾는 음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피냐 선수에게 다가온 가장 큰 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릎과 피냐가 만들어낸 세 번째 매치의 세 번째 세트입니다. 자, 무릎과 피냐 다시 한번 텐과 마스터 레이븐인데 무한으로 즐길 수 있겠네요.
아니, 와. 네, 근데 이게 아까의 경기와는 다르게 무한이 연속 두 번이라는 점은 이번 라운드까지 이어진 연속성을 생각해야 되는 거라 무릎 선수에게는 꽤 반가운 맵 선택이 될 겁니다. 랜덤으로 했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라운드 만나보시죠. 자, 바로 시작. 제기차기와 함께 뒤쪽 자세 이행 무릎 원번트.
아, 깜발을 걷었다는 거, 오른발로 나왔다는 것.
자, 전진.
어?
아, 근데 중간 피하면서 측면 잡았어요, 피냐.
아, 이거 중박을 이러면 콤보 잘 넣었습니다. 체공을 노린 심리전 있는 콤보였거든요. 이지, 어이구.
자, 이거 살짝 숙였다가 이게 좋은데요.
아, 잘 막았어요. 저 근데 저것도 질러요?
야, 이것도 막아냈고요.
지금 원잽으로 붙이면서 들어가는데 이러면 windmill이나 띄우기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무릎 선수도 왼어퍼로 붙이는 거예요, 다시.
자, 붙여봤던 무릎.
일단 주먹이 서로에게 유효타로 들어가진 않고 있어요.
네, 저러다 보면 이제 띄우는 기술을 쓰려다가 왼어퍼에 카운터가 나고 턴을 뺏기게 되거든요.
아, 이거 잡기 살짝 피했고 스위치 들어갔는데 워버터.
무릎 선수 특유의 시간을 쓴 플레이가 나와요.
그러면 갈라 먹어요, 무릎.
답답합니다, 피냐. 이게 체력은 같은데 무릎 선수가 굉장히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상황에서.
그런데 이거 잡기가
레이지 드라이브 심리 한번 있는데요. 근데 시간, 시간이 하단을 걸어야 되죠.
자, 시간
하단을 걸어야 되죠. 하단!
하단! 이 마지막 순간에서의 결국 승부의 라운드는 피냐가 가져갔고요.
진짜 피냐 선수가 오늘 하단 기술 내미는 게 다 성공하고 있어요. 짬발부터 짠손까지 대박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세 이행과 함께 무릎 선수 침착하게 자신의 턴을 잡아내요.
일 라운드 때 일부러 windmill 안 썼거든요.
네.
그래서 이쯤이면 쓸만하겠지 했는데 막았어요. 이게 점점 기가 막히는 노릇이 됩니다.
다운로드가 좀 됐나요, 무릎?
그러니까 중간 건물 때 안 맞아주고 이게 미스테리해집니다. 그래도 카운터 좋아요.
자, 그리고 다가오는 피냐를 주먹으로 한 차례 막아냈고요.
하단 일 타 심리로 돌았는데 이거 의심하면 안 되죠.
오, 이거 숨 막히는데요.
그래도 체력 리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받아치는 싸움이 제일 유효한데 피냐도 그 받아치는 싸움을 잘하고 있어요.
풀어냈고요. 그리고 자, 거리를 좁힌 채로 가드 붙이고 나서 자, 이제 십오 초 정도가 남았어요.
아, 잡기로 턴 바꾼 거죠. 이거 허브한테 있는데요.
자, 좋아.
와, 이거 역심리를 계속 넣는데 중요한 정보를 얻긴 했어요. 역심리를 계속 씁니다.
자, 정보를 얻긴 했습니다만 라운드 자체 스코어는 피냐가 상당히 쌓아 나갔던 이번 스코어였습니다.
아, 좋아하기 때문에 풀코너가 계속해서 풀코너가 심리를 갖고 있긴 할 것 같거든요. 반격기.
자, 이제 무릎 선수 반드시 이번 라운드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카운터! 카운터 좋아요.
카운터.
기상기 카운터!
좋아요. 연달아 카운터가 들어갔던 무릎인데요.
잡!
야, 이거 좋은데요.
어! 이게 지금 파워 크래쉬를 넣다 보니까 잡기를 푸는 게 버튼이 엇갈리거든요.
자, 절반 이상의 체력.
페이크 이거 다시 한번 때릴 수 있죠.
그리고 가드.
파워 크래쉬가 안 먹혀요. 빠른 기술은. 지금 충분히 불리했거든요.
자, 자세 이응 뒤쪽.
이러면 중박 좋아요.
자, 전진.
일부러 기술 빠른데 이거, 이거 역심리를 지금 생각하고 노리고 있습니다.
하단 워버터.
와!
야! 무릎 선수가 그대로 들어가서 세 번째 라운드였습니다.
이러면 피냐 선수가 다시 들어가서 이지를 걸어야 되는데 windmill을 막혔던 기억 때문에 쉽게 걸기 어려워서 안 막아는 거인 거예요.
아, 이거 고민들이 얽히고 있어요.
맞고 딜캐. 이거 거리 다시 멀어지면 무릎 선수가 허브 걸기 좋아지고 피냐는 답답합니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그래서 무릎 선수 일단 가드와 함께 다시 한번 뒤쪽 빠져나가던 무릎.
저런 하나는 맞아도 좋다. 그 어쩌다 막으면 된다. 중요한 windmill을 쓰는 순간 나 막아버리겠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다 큰 걸 노리고 있는데
어, 딜캐. 뒤돌았기 때문에 지금 허브 슬슬 좀 보여주죠.
가드. 와, 여기서 카운터.
이거 일부러 레이지 안 만들어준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레이지 상태인데.
완전 데미지, 데미지 신경 썼어요. 이거 오투? 이거 레이드, 레드가 있었죠.
자, one two one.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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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드 걸어야 돼요. 레드! 레드! 야!
오히려 기상할 때 움직임을 가져가면 무조건 맞는 제기차기를 잘 넣어줬어요. Windmill.
자, windmill 한차례 허용을 했던 무릎이긴 해요.
이제는 안 되겠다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무지성의 영역으로 가면 피냐 선수도 빨려 들어가요. 무릎 선수가 그걸 만들어내고 있고요.
자, 세 번째 세트의 마지막 final 라운드인데요.
딜캐. 기상원투 딜캐 아파요. 프레임도 많이 뺏기고요. 뒤로 빠지면서 이제 허보, 허보 컵킥 한번 나올 수도 있어요.
빠지고 있어요. 제기차기.
허보 원투.
아, 이거 뒤쪽 다시 한번.
이제 허, 충분히 허보를 보여줬기 때문에 전진성 있는 기술을 보여줄 거예요.
아, 가지 않아요.
와!
아! 자, 가지 않았었는데 무릎 선수.
자세가 워낙 낮기 때문에 맞지 않아서 그 다음 인지에서 피냐 선수는 이거 띄우고 싶죠. Windmill 한 번이면 레이지를 만들기 때문에 띄우고 싶어요.
자, 자, 시간 자체가 흘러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띄웠다가 지금 맞았죠? 이거 설마? 이제 이제 엎어 심리 걸면 개주한테 맞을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이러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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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죠. 유리 그냥 하나 그냥 맞아주는 게 좋아요.
자, 결과. 충.